보니까 을지다방이 여기
아, 바로 옆이야.
응.
있는데, 방탄소년단의 성지는 뭐야?
을지면옥이 있던 곳이었구나.
아,
방탄소년단이 왔다 갔었나 봐.
아, 뭘 했나 봐.
을지다방에서 먹었네 진짜.
들어가시죠.
가시죠.
메뉴를.
메뉴를 골라야겠다.
쌍화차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쌍화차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저희 그러면 쌍화차 하나랑 냉커피 하나, 냉율무 하나.
이렇게 커피고 이거 율무차, 이거는 쌍화차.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나는 사실 커피숍 니네가 탐방을 하면서 여러 군데 찍지만 이 메뉴 자체가 제일 기대되는 메뉴.
아, <laughs> 그래? 쌍화차가? 난 쌍화차 이렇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사실 난 너무 오랜만에 먹어갖고.
아, 아니지.
근데 이거 풀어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 그냥 먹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풀어 먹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냥 먹는 사람도 있고,
아, 풀어 먹는 사람도 있고.
사장님 이거 풀어 먹어야 되는 게
아, 이렇게 먹어야 되네. 익혀서 약간 저기서 답답하셔가지고 왔잖아.
아, 담궈서.
사람.
그래서 꼬르륵 입에서 톡 터뜨리세요.
아,
겉에만
아, 약간 수비드 같은 느낌이네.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 먹어.
자, 깔끔하게 하자.
자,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역시, 아, 참.
역시 마티님 또 먹을 복이 있네. <laughs> 맛있어? 뭐야?
계란 맛은 너 맨날 알잖아. 근데 살짝 뭔가 이렇게 믹싱해 보려고 그랬는데 역시 사장님이
무슨 맛이?
드시면 됩니다.
이제 빨리 리뷰를 좀 해줘. 어떤 맛인지. 커피는 헤즐넛 커피 같은데?
약간 그런 향도 들어가 있어. 그리고 약간 초콜릿한 그런 느낌도 있고.
아우.
그게 아니야.
믹스커피도 아닌데 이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믹스 커피를 차갑게 해놓은 것보다 뭔가 약간 좀 이런 복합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쌍화차 같은 경우는 보니까 쌍화차 팩으로 돼 있는 거, 스틱으로 돼 있는 걸 해갖고 나는 집에서 간간히 먹거든. 근데 그거는 사실 단맛만 굉장히 강하고, 근데 이거는 약간 약재를 먹는 느낌?
쌍화차 되게 맛있다. 여기 무조건 쌍화차야, 내가 봤을 때. 율무도 그냥 율무가 아니야. 약간 좀 연유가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의 율무다.
좀 율무차 치고는 좀 단맛이 좀 강해. 설탕, 시럽 같은 그런 강한 느낌은 아닌 거지.
난 연유 느낌을 받았어. 그리고 그냥 율무처럼 까끌까끌한 맛도 없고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이제 별점 매기고 갑시다.
여기는 사실 뭐 음료수도 나름 사장님이 프라이드 있으셔갖고 전반적인 이 분위기 속에서 점수가 이제 올라갈 것 같아. 난 뭐 4점?
저는 3.5 갑니다.
나도 4.5. 왜냐면은 분위기나 그런 건 다 좋은데 5,000원이야.
아, 가격이.
아, 이거 5,000원이야? 소중한 경험이야.
근데 사실 이거는 무조건.
아니, 쌍화탕은 6,000원 해도 돼.
왜냐면 이거는 내가 이 컨셉으로 판다고 쳐도 사실 그 이상 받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또 자리랑 그런 것도 있으니까.
다 먹고 가야지.
아니, 또 가니까 그만 먹어.
혹시나 남기고 가면 그런 거에 대한 예의도 아닐까.
좀 그렇지. 이건.
그렇더라고.
그러면 재미를 위해서 다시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에서 하자고?
그렇지. 물론 맛있는 음식이지만 남길 순 없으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김 PD. 달려라, 김 PD.
왜 끄냐?
<laughs> 자, 다 먹은 걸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림상가 어디 있는 걸까?
성봐. 여기?
호랑이라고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아, 이런 분위기야?
호랑이 라떼 차가운 거 하나랑 싱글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자, 이게 호랑이 라떼, 이게 호랑이 싱글 라떼. 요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는 일단 요거부터 먹어볼게.
야,
근데 무조건 이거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산미랑 이렇게 약간 산뜻한 느낌.
괜찮네.
그리고 요거는 호랑이 라떼인데 잘 저어서 먹으라 그랬어. 잘 모르겠어. 그냥 뭐 특별한 건 모르겠는데?
난 근데 산미가 없으니까 좋다.
이거?
산미가 별로 없는 거지.
좀 있는데.
있어, 약간.
있는 거야. 쌍화차를 지금 방금 먹고 왔잖아. 본연의 맛이 그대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아직.
그렇지.
이거 호랑이 라떼는 굉장히 고소한 라떼네. 맛있다. 약간 산미 안 좋아하고 고소한 라떼 좋아하시는 분은 맛있을 거야.
아직도 쌍화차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 입에서 그 느낌이,
사장님의 매력에 빠진 거 아니야?
쌍화차는 좀 잊어버려. 이거는 싱글이잖아. 싱글 라떼. 역시 산미가 약간 느껴지는데 호랑이 라떼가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 싱글도 약간 화사한 꽃향이 좋긴 하지만 호랑이 라떼가 좀 고소한 맛이 강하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지 않나.
그러네. 훨씬 더 부드럽네. 지금 이 표정이 나왔다는 거는 영상 속에서 항상, 그치?
맛없다는 거야.
이게 사실 이 호랑이 카페 여기가 되게 유명하거든. 내가 상상했던 그 정도 맛의 고소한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약간
기대가 너무 컸네. 근데 기본적으로 라떼 자체를 별로 그닥 즐기시지는 않잖아요.
이거는
그쵸?
맞아 맞아.
예.
이거 호랑이 라떼는 이제 커피 나인이라는 뭐 체인점이 있는데 거기와 흡사한 맛이 나.
비슷해?
비슷해. 조금 줄 서서 먹을 뭐 정도로 유명한 집이라고 볼 수는 없어. 내 기준에서는.
근데 확실히 블렌딩이 그냥 호랑이 라떼가 조금 더 고소한 느낌은 있어. 근데 그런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사람들은 굉장히 되게 약간 하드하게 막 고소하더라고 이렇게 써놓은 그런 리뷰들이어서 약간 의외이긴 해.
그냥 뭐 별점 타임으로 갑시다.
느낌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 이런 느낌이야?
<laughs> 그런 느낌이긴 해. 근데 맛없다는 건 아니야. 너무 기대하고 왔다, 안재바리가.
그냥 뭐 무난해. 그러니까 이게 시그니처라고 얘기하기는 좀 무난하다는 얘기지.
근데 난 이런 아메리카노 종류는 커피렉을 따라갈 자가 없는 거야. 진짜 그거는.
아니, 갑자기 그렇게 빠지면 안 돼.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 지금.
아니 근데 그거는 사실이야.
그렇다 치고 이제 별점 매겼나, 우리가?
아니, 3.5.
이게
여기
아니야,
3.5를 준 거야.
3점이야.
3점이야.
여기 3점이야. 3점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 근데 일반인 분들이 이 라떼를 먹으면 고소하고 맛있네 그럴 거야, 분명히.
근데 이 정도는 사실 많아. 어디 가도.
이 정도도 못하는 카페가 수두룩 빽빽하다는 거야.
수두룩 빽빽한데 이 정도 하는데도 수두룩 빽빽해.
너는 몇 점이야, 마틴?
나는 뭐 3점?
아, 다 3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맥컬리 커피에 왔습니다.
응. 맨, 야, 너 살 엄청 빠졌다. 우리 에스프레소 하나, 오렌지 블러썸 코르타도 하나, 라벤더 라떼 하나, 그리고 시다모 벤사. 14년도, 15년도 거의 한 10년 만에 보는 거지.
이게 너무 오래됐다. <laughs> 10년 만이면.
어? 아, 저 뉴질랜드인가? 뭐 하여튼 글로 가서 이제 있다가 그러고 이제 들어와갖고 그 블루보틀 때문에 이제 블루보틀 헤드 로스터였거든.
야, 근데 블루보틀에 헤드 로스터로 있었으면서 나와서 이런 분위기를 새로 차린다라는 거는 와, 굉장한 모험이고.
도전이지, 도전.
나는 여기 딱 들어와서 일단 커피 맛을 보진 않았어. 근데 일단 분위기가 좋아서, 사실 우리 같은 이 커피 잘 모르는 사람들 그냥 그 분위기에 먹는 커피들도 되게 많거든. 올드팝 계속 나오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맥컬리 커피.
이건 코르타도고요.
이게 코르타도, 라벤더 라떼.
라벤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내추럴이고요. 저희는 아이스 드립 주문하시면은 동일한 커피 이렇게 항상 소량 드려요. 좀 얼음 녹기 전에 본연의 맛 좀 즐겨보시라고 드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것도. 따뜻한 것도 소량 주는 데가,
이런 거는 자기가 자신이 있다는 거야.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커피에 대한 철학이지, 이거는.
그치, 그치.
이거는 뭐,
사실 에스프레소를 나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나는 이걸 딱 먹으면서 느꼈던 게 스크램블 에스프레소랑 유사한 느낌이 좀 많이 있다고 난 느껴져. 물론 스크램블이 이거보다 강도는 좀 더 있어. 근데 전반적인 맛의 어떤 그 패턴들이 좀 비슷한 느낌이야.
오렌지 블라썸 코르타도잖아.
이런 맛이면은, 아, 그치. 돈 주고 안 아깝지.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강도가 강하지 않아. 안 달잖아. 근데 뒤에 약간 오렌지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나잖아. 적은 양으로 내가 그냥 커피를 마시고 싶다 이러면 되게 좀 편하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라벤더 라떼.
라벤더.
라벤더.
너무 오버하지 마. 가짜 같잖아.
확실히 근데 라벤더면 라벤더, 오렌지면 오렌지. 일반적으로 라떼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요거는 한번 먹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근데 진짜 맛있나 보네.
놓을 생각을 안 해. 이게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느껴지거든?
뭐, 결은 같아.
완전히 커피 맛을 해치지 않는 정도 선에서 싹 넣어놨어.
향만 치는 거잖아.
근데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향이 별로 안 나는데?
약간 좀 향이 이거 마셔서 그래.
내추럴인데? 그래서 그런가?
그럼 이걸로 향을 다 느껴놓고.
그래서 그런가?
A few moments later.
자, 10분 후입니다. 혀가 이제 돌아왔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확실히 산미나 이런 것들이 확 올라오고,
이런 커피가 아까는 진짜 이걸 먹고 먹었더니 어떻게 무맛이 되고.
좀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향은 좀 더 나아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
어.
면담이 좀 필요하네. 안 되겠네.
도대체 커피를 왜 이따위로 하는지.
서비스로 한 번 마셨는데 로만메이드라는 블렌드예요.
아,
아, 이거.
로만이라는 게 제가 옛날 영어 이름 쓸 때 영어 이름이 그냥 로만이었어요. 콜롬비아도 들어가고 그리고 에티 washed가 들어가서 드셔보시면 산미 밸런스도 좋고 아로마도 좀 높고 단맛이 너무 좋습니다.
아마 이제 대표님이 눈치를 채고 제대로 된 걸 이제 갖다 주신 것 같습니다.
이거지.
일단 단맛은 굉장히 좋아. 전반적으로 굉장히 단맛이 잘 깔려 있고, 그 나머지 콩의 특징이 뭔가 좀 잘 느껴져. 굉장히 색깔이 있는 스타일이야. 산미도 굉장히 높고, 이거 약간 차갑게 마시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로만리 모셨습니다.
로만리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렌지 코르타도, 라벤더 라떼.
라벤더 라떼. 예.
우리가 느낄 때는 굉장히 은은한 느낌이거든.
네네.
어떻게 약간 이런 맛의 밸런스를 초점을 둔 건지.
밸런스가 있는 게 제 주 목적이거든요. 제가 커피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밸런스 있는 시럽, 에스프레소를 좋아해서 제 시중에서 나오는 오렌지 시럽인데 오렌지 시럽에 굉장히 강한 산미, 에스프레소의 산미가 밸런스가 많이 좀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산미 밸런스 좀 낮추고 은은한 향기를 가져가면서 우유와의 조화가 있는 코르타도를 만들게 됐어요. 그리고 라벤더 라떼는 저희가 그 유기농 라벤더를 사용해요. 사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밸런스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산미 밸런스도 좋고 그 꽃향기의 은은함, 그리고 애프터에서 남는 좀 당도랑 밀키함, 그리고 초콜릿함을 같이 좀 가져가서 보통 손님들이 많이 하시는 얘기가 밀크티 같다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음.
그런 느낌 받을 수
그런 느낌이
사실 그게
있지.
있다.
포인트예요.
근데 이게 제가 먹다가 계속 갸우뚱했던 게 블루보틀의 느낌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게 결이 같이 하는 건지 아니면 아예 다른 건지.
다른 원산지 재료고 다른 생두고 당연히 다른 맛이 나오는 건 확실한데 거기에서도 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밸런스. 그래서 여길 준비하면서 만든 이제 로만메이드 블렌드가 손님들이 드셨을 때 산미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 자극적이지 않고 향미도 풍부하게 잘 나오는 블렌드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그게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몇 년 했지?
저요? 블루보틀에서? 4년 했죠.
그러니까 같은 지향점이 그 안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로스팅하는 약간 스타일은 비슷할 수는 있어. 근데 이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환경이 다르다 보니 조금 더 다른 어떤 결과의 도출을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는 있겠지.
어, 이 맥컬리의 의미가 있을까요?
네.
맥컬리.
요거는 사실 저희 와이프가 미국에 있는데 제 장인어른 이제 last name이 맥컬리예요.
아,
근데 이제 장인어른은 스펠링이 MCCULLY예요.
근데 이씨니까.
제가 이씨다 보니까 얘가 이제 LE를 넣은 거예요. 좀 독특함을 만들고 싶었고, 예전에 미국에서 잠깐 와이프랑 같이 생활하면서 일도 하고 할 때 다양한 경험들도 하고 좋은 에너지도 많이 받고 그래서 저희만의 슬로건을 좀 찾았어요. Love Family Friends라는 요 슬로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셨을 때도 이런 태도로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그리고 제가 제일 부족한 부분인 것 같아서 그런 걸 조금 더 드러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여기.
손님이 계속 약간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우리는 또 다음에 보자고.
네.
별점 타임입니다. 너무 지인이라 좀 이렇게 별점을 하기가.
지인이니까 이게 또 되게 냉정하게 사실 보진 않을 것 같아. 이제 평가는 둘이.
좋은 경험도 했지만 어떤 작지만 이 공간에 대한 경험도 이루어져 갖고 4점 드리겠습니다.
네. 그 시그니처나 코르타도나 맛있었는데 브루잉에서 우리가 혀가 안 돌아왔는지 자꾸 향이 안 느껴지니까 <laughs> 거기에서 좀 갸우뚱 하는 바람에 냉정하게 한 3.5는 줘야 되지 않을까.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또 리뷰를 하러 온 거고, 손님들이 지금 거의 뭐 만석인데 거의 쫓겨나듯이 싶이 이제 우리가 왔으니까 뭐 이 을지로 온다면은 오늘 여러 군데 왔던 곳들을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